네, 안녕하세요. 제이리스의 박선화 팀장입니다. 제가 요즘 들어서 이제 국산차도 고루고루 리뷰하려고 열심히 찍고 있는데 조금 부족하더라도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옆에 있는 차량은 기아자동차에서 판매되고 있는 스포티지 1.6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등급은 노블레스 등급에 속하는 차량이고요. 지금 이 차량 색상은 그래비티 그레이 색상입니다. 스포티지가 굉장히 다양한 색상으로 판매되고 있는데 그래비티 그레이 색상은 사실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없는 색상이죠. 그래서 그래비티 그레이 색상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 또는 차를 구매하고 싶은데 그래비티 그레이 색상밖에 없어서 고민하시는 분들 이 차량 색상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화면에서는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보면은 되게 은은하고 그리고 무드 있는 그레이 색상입니다. 너무 어둡지도 않고 그렇다고 실버에 가까운 너무 밝은 색상도 아니라서 개인적으로는 젊은 층에서 차량을 구매한다고 하더라도 부담 없이 그냥 무난하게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컬러의 차량이 아닌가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차량 가격은 기본 가격 3,476만 원에 60만 원짜리 스타일 옵션을 넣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현재 생산되어서 나오는 거의 모든 차량이 반도체 이슈로 인해서 생산 자체가 더디게 되다 보니 내비게이션 옵션이 삭제되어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옵션을 반드시 탑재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대기 기간이 길어지는 상황인데 또 우리가 무한으로 차 기다리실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내비게이션이 삭제된 차량을 준비해 봄으로써 내비게이션이 없는 차의 실내는 어떤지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없어도 우리가 편리하게 운행을 할 수 있는가 그런 것까지 한번 짚어보고 싶습니다. 일단 스타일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개등과 주간 주행등 그리고 깜빡이, 방향 지시등까지 모두 다 full LED로 램프가 장착이 되게 됩니다. 스타일 옵션을 추가하면 휠 디자인이 변경되는 그런 등급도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휠 디자인 변경은 없다는 것. 60만 원의 금액에 이렇게 전면에 LED 그리고 후면에도 LED 램프까지 옵션이 추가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스포티지 요번에 새로 바뀐 그릴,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호감을 나타내는 디자인이라고 판단을 하고 싶습니다. 그릴부터 시작해서 하단 범퍼까지 블랙 유광 하이 글로시 플라스틱 재질로 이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상당히 세련되었다고 느껴집니다. 특히나 이 어두운 느낌의 그릴 디자인과 바디 색상이 굉장히 잘 조화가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현재 이 차량은 썬팅 작업이 모두 끝나서 고객분께 이제 인도를 앞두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 전에 살짝 실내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공간 촬영하기 전에 사실 측면 안 찍으려고 했다가 혼났습니다. 그래서 측면으로 왔고 휠 한번 보시면 18인치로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이 전장 사이즈가 4600 그리고 전고 사이즈가 1600이 조금 넘어갑니다. 물론 여기서 이제 19인치로 인치업 됐더라면 차량이 조금 더 웅장해 보일 수 있겠지만 이 정도 바디 사이즈의 18인치 휠은 적절하다고 느껴집니다. 이렇게 캐릭터 라인 따라가지고 자기만의 디자인, 그리고 후면에 보시면은 여기 약간 스포일러처럼 약간 살려놨습니다. 그래서 차량이 조금 더 세련되어 보이고 그리고 스포티한 느낌을 좀 더 살려주는 그런 요소라고 할 수 있고요. 후면을 제가 잠깐 보니까 이 스포일러 부분이랑 그리고 이 램프 디자인은 한번 보고 지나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잠깐 후면 보실까요?
자, 여러분, 스포티지의 후면 디자인도 한번 보여드릴 것 같아서 차를 앞으로 살짝 이동을 했습니다. 후면에 보이는 요 램프, 요것도 60만 원짜리 스타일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LED 램프로 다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아자동차의 요 신형 로고, 그리고 까만 라인이랑 잘 어울립니다, 차 자체가. 그리고 아무래도 이 차가 대형으로 분류가 되는 차량은 아닙니다. 그리고 20대 후반부터 30대 초중반 고객분들이 주를 이루고 있는 차량인데, 그런 분들이라면 이제 뚜렷하게 패밀리카로서 이용을 한다고 할 수는 없지만 분명히 패밀리카로서의 쓰임을 고려하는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트렁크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자면 노블레스 등급에는 전동 트렁크 이렇게 기본으로 장착이 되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시트가 폴딩이 됩니다. 지금 폴딩을 해놓은 상태인데 엄청 넓어요. 성인 남성이 누웠을 때 트렁크 공간, 오,
발이 들어가면 적응하면.
183cm의 성인 남성이 탑승했을 때도 이렇게 넓습니다. 물론 2열 시트를 폴딩을 하긴 했지만, 근데 이렇게 보니까 엄청 평평하진 않아요. 차박하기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은데?
차장님이 안 들어가고 왜 저보고 들어가라 그래요?
<laughs> 걸렸다. 매트 깔면은 차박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 상태로는 누워있으면 좀 불편할 것 같습니다. 트렁크 하단에 히든 스토리지 공간이 굉장히 널찍합니다. 역시 국산차는 수입차에 비해서 이런 공간 활용을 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제가 볼 때는 여기 하단 공간에 신발 3켤레 정도는 완전 넉넉하게 들어갈 것 같은? 2열 시트를 피고 요거는 등받이 각도를 완전 90도로 조절을 해놓은 상태고, 왼쪽 같은 경우는 등받이를 최대한 뒤로 이렇게 제껴놓은 상태입니다. 그랬을 때 트렁크 공간감도 나쁘지 않죠. 뒷열에 사람이 타도 2박 3일 정도 여행 갈 정도의 짐은 충분히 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량 크기 대비해서 이제 실내 공간이 확실히 잘 빠졌네요. 그리고 이제 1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공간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엄청 넓네요, 차가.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실내 옵션이 없는 상태입니다. 근데 여기 8인치 모니터가 내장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 8인치 모니터로 우리 미디어 즐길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안드로이드 오토랑 애플 카플레이까지 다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차량 운행하는 데 있어서 사실 그렇게 크게 불편함을 느끼진 않을 것 같아요. 내비게이션 옵션이 빠졌다고 해서 지금 이 차에서 누락된 거는 유보 기능 사용 못한다는 거, 핸드폰으로 이 자동차에 연결해서 멀리서도 시동 걸 수 있고 자동차의 공조장치 조정할 수 있는 그 기능 빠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기아 페이라고 해가지고 뭐 주차요금이나 이런 거 간단하게 결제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데 그것도 삭제된 상태고, 차량 자체에 들어가는 내비게이션이 누락되었고 그로 인해서 내비게이션 무선 업데이트 기능도 삭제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내비게이션 옵션이 없다고 해서 실내 공간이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전동 시트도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물론 내비게이션이 들어가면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근데 현재 기아자동차에서 출시되고 있는 차량들 상당 부분에서 내비게이션이 삭제가 되기 때문에 차량 구매 앞두고 있으신 분들 내비게이션이 없더라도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뭐 나머지 기능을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그거 참고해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핸드폰의 유보 기능은 누락이 되어 있지만 요 스마트키 이용해서 원격 시동을 걸 수 있습니다. 노블레스 등급부터 지원이 되는 기능입니다. 운전자 시선에서 보는 스포티지 하이브리드의 느낌은 이렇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없지만 8인치 모니터가 들어가 있다는 거, 예쁜 송풍구 디자인과 그리고 그레이 시트의 느낌, 요 정도? 어떻게 보면은 이거 베이지 시트랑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결론은 이제 내비게이션 없어도 뭐 크게 나쁘진 않다는 거.
열선이랑 통풍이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서 1열에서의 그런 효율성과 쓰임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럼 바로 2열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열 시트로 왔습니다. 2열 시트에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봐야 될 거는 legroom이랑 헤드룸 공간 어느 정도 여유가 있나? 이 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그레이 시트의 색상, 어두운 데서 보면 베이지 시트 느낌도 났는데 밝은 데서 보면 확실히 그레이 시트긴 합니다. 근데 이제 뭐 브라운 시트나 블랙 시트 같이 무난하고 그냥 예쁜 색상이에요. 근데 아이들이 있다면 뒤쪽에 시트가 약간 밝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시트 색상이고요. 지금 제가 앉아있는 여기 뒤쪽으로 카시트를 내장할 수 있는 ISOFIX, 그리고 이쪽에도 ISOFIX 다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패밀리카로서의 쓰임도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노블레스 등급에는 2열에도 열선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two zone 에어컨도 여기 2열에 송풍구 다 내장이 되어 있고, 그리고 현재 이 앞쪽 시트는 운전하기 편안한 위치로 포지션을 조정을 해놓은 상태고요. 차 정말 넓고 좋네요. 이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이쯤에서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리뷰해드린 차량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기아자동차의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1.6 가솔린 노블레스 등급의 스타일 옵션 추가한 그래비티 그레이 색상의 차량을 리뷰해드렸습니다. 국산차는 제가 이제 리뷰를 많이 안 해봐서 뭐 물론 수입차도 엄청 잘하진 않지만 다소 이제 부족했을 수 있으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추가로 이 차량뿐만이 아니라 다른 국산차 그리고 수입차 모두 리스 그리고 장기렌트 문의는 상단 연락처로 주시면 아주 친절하게 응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